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임영웅님 라이브 방송 잘 보셨습니까? 네, 방금 막 끝났습니다. 일곱 시에 시작해서요. 일곱 시 오십팔 분 네, 끝났습니다. 딱 한 시간 했는데요. 한 두 시간쯤 할 줄 기대했는데 한 시간 만에 딱 끝났습니다. 에, 제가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임영웅님의 이번 라이브 방송, 오늘 라이브 방송을 십 분 안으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지금부터 보시면 되고, 몇 명이 오셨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셨는지, 여기에 또 엄청 중요한 스포가 있었다라는 거, 그것까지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임영웅님 라이브 방송 시작은 이렇게 됐습니다. 어, 이게 무슨 모습이지? 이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네, 짓궂게 한번 지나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네, 얼굴을 내밀기도 하고, 그래서 시작을 했죠. 이때쯤이 대략 한 삼만 육천 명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준비하신 우리 임영웅 팬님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죠. 네, 그러면서 에, 팬들의 질문을 읽어주고 답을 했는데, 눈길을 끄는 거는 영광이 소식 주고받나요? 예, 영광이하고 소식을 주고받냐고 질문에 개인적으로는 연락 주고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군생활 잘하고 있을 것이다, 예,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컨디션 어떠냐고요? 좋다고 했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지났는데 벌써 사만 사천 분 정도가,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는요, 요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앞에 것을 읽어갔는데 보시다시피 일곱 시 삼십사 분에 오만 팔천 명까지 갔습니다. 오만 팔천 명. 요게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일 분에 오만 구천 명에 쭉 머물러 있다가 육만 천 명까지 올라갔습니다. 가장 많을 때가 육만 천 명. 그런데 영웅님이 에, 노래를 불러주기 시작하니까는 육만 이천 명까지 갔죠. 이때가 일곱 시 오십칠 분. 그렇죠. 일곱 시 오십칠 분에 육만 이천 명까지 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노래가 끝나고 번행으로 갈 때가 육만 이천 명. 때가 일곱 시 오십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임영웅님 라이브 방송은 대단원의 막을 내렸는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정리를 해드릴까요?
우선 임영웅님이 예상했던 대로 영웅본색 이야기를 먼저 꺼냈습니다. 임영웅님 영웅본색 일 편은 제작이 완료됐는가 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영웅본색 같은 네, 이 유튜브에서 이런 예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영웅님 스스로 방송을 통해서 하긴 해야 되는데 본인이 좀 수줍음이 많고 또 잘 못하다 보니까 유튜브 콘텐츠로 보여드리고자 어, 그런 성격 때문에 유튜브에서 예능을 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팬들한테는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얘기죠. 네. 어, 지금부터 에, 하루 임영웅님한테 미션 할 것을 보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의견이 어떠세요? 하고 물었더니만은 산책을 하면서 하루 보낸다, 유치원 선생님, 건달로 살아보기, 팬미팅 하루 종일 하기, 특이한 직업체험, 요리하는 하루, 이런 얘기들, 게릴라 콘서트, 축구 이야기, 대청봉 가기, 등산하기, 군고구마 장사하기, 또 여수 밤바다 걷기, 헬스, 헬스 배우기, 팬미팅 집으로 찾아가기, 미용 배우기, 태권도하기, 롯데월드 가기, 낚시하기, 축구 해설하기, 뮤지컬 도전하기, 산타 분장하기, 무인도 가기, 차박 모습, 골프하기, 스물네 시간 잠자는 모습, 일 인 라디오 웅디하기, 팬과의 콘서트 때 라이브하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기, 동원이랑 여행가기, 영광이 면회 가기, 이런 이야기, 이런, 이런 미션들이 임영웅님한테 보내졌습니다. 그 뒤로도 이제 노래교실, 체육선생님, 팬들과 하이파이브 하기, 이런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팬들의 미션에 대한 주문을 쭉 읽어주시고, 이것을 잘 받아서 원래 이 썬데이 피디님께서 몰카를 원래 찍는 원래 그런 전문 피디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이야기도 안 해주고 언제 어떤 걸 찍을지 모른다. 그래서 살짝 기분 좋은 긴장감 속에서 하루를 살고 있다라고 얘기가 오늘 처음에 주요 얘기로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재밌죠? 에, 그리고 아까 일곱 시 십오 분쯤에 에, 막 오만 명이 넘어가면서 쭉 그 부분이 나왔는데 오늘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할머니 건강 이야기가 나왔는데, 에, 아, 아주 이거는 진짜 저는 우리 영웅님의 또 다른 즐거움을 보, 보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어제 엄마랑 옷을 사셨다고.
카드 사용 내역이 띵동 하고 영웅님한테 왔다라는 거죠. 사용 내역을 봤는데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뭐 어떤 옷을 샀고 이건 잘 모르겠고요. 중요한 거는 이 임영웅 할머니가, 할머니께서 영웅님이 만들어준 카드를 할머니가 쓰신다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할머니가 카드를 써도 띵동 하고 카드 명세서는 영웅님한테 딱 스마트폰으로 오는 겁니다. 효자죠? 아, 전 요 얘기 듣고 역시 영웅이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요 얘기 이거 듣기 어려운데 제가 요약을 해드리는 과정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콘서트 얘기 했는데요. 저는 아주 재미있을 것이다. 준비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빨리 예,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앵콜 콘서트지만은 달라진 것이 많다. 기대를 부탁한다는 말까지 했고, 살이 좀 빠진 것 같이 보여, 보인다 했는데 영웅님은 몸무게는 그대로입니다. 예, 운동을 하니까 근육이 많이 늘었다고. 자, 월드컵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영웅님이 아주 예측을 십육 강 진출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우리 영웅님의 이 축구에 대한 예측 한번 보죠. 구독자님이 짓궂게 또 근육을 보여달라고 했는데 근육 보여줄 거는 다음에 했죠. 아, 그리고 내년 계획에 대한 얘기도 나왔습니다. 네, 내년 계획을 여쭸더니만은 아직 내년 계획은 세운 게 없다. 저는 콘서트에만 집중하고 있다. 다만 큰 계획이라면은 어떻게 팬님들과 소통할 것이냐 부분을 고민했다. 아, 신곡 이야기도 본인이 꺼냈습니다. 아, 어떻게 잘 듣고 계시나요? 이렇게 여쭸는데 팬들이 귀에 피가 날 정도로 듣는다. 예, 이렇게 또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죠. 런던과 런던보이와 폴라로이드 취향이 조금 갈리는 것 같다 하면서 인생의 첫 자작곡 소개를 했는데 또 소개를 할 것 같았습니다. 한 번 더 우리 영님이 직접 얘기하는 자작곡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런던 가서 촬영도 하고 하면서 영국을 좀 느끼고 돌아왔는데 한국에 돌아온 지 한 이 주 정도 됐을 때 친구들하고 아는 지인들하고 같이 카페에 있었는데 비가 부슬부슬 내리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느낌이 영국 느낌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가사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서 어 이거 뭐지? 하다가 가사를 써야겠다 해서 뭔가 필이 올 때 가사를 쓰자 해서 같이 친구들하고 같이 종이에다가 쓰고 스마트폰에다가 정리하고, 그러다가 한 친구가 어떤 영화 명대사를 보라고 해서 그걸 가사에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정도 만에 가사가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웅님은 이 감성을 깨버리는 건 아까울 것 같다. 필이 떨어지면 안 된다 해서 자기 아는 기타리스트 형이랑 또 작곡가 친구랑 사무실로 와달라고 해서 빨리 멜로디를 붙이면서 수정 작업을 하면서 완성을 했다. 사실상 하루 만에 신곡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작사, 작곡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사를 많이 쓰고 있고 피아노를 쳐서 멜로디를 붙이게 되는데 다음 정규 앨범에는 자작곡이 많이 넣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자, 그러면서 팔십 세 목포 할머니, 에, 일곱 살 전수환님, 또 월계동 할머니, 연우 할머니, 뭐 코인 노래방 갔다 온 팔십삼 세 우리 팬님, 이렇게 이야기를 쭉 읽어주, 댓글도 읽어주시고, 어? 그러면서 네, 거의 마무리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저도 십 분이 넘어갔으니까 이제 빨리 마, 마무리 지어야 되겠죠? 그러면서 일곱 시 오십일 분쯤에 끝내야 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는 감동 드릴 수 있는 콘텐츠를 찾아서 드리겠다 하면서 여러분들 가장 빠르게 보는 것은 시상식장이 이렇게 될 것 같다. 콘서트 이후 일정은 아직 짜놓은 것이 없다고. 소고기 잘 먹고 있고 건강 잘 챙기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야외 운동할 땐 스트레칭을 하라고 합니다. 고척돔에서 봐요 라고 합니다. 아, 요것도 얘기해야 되겠다. 티비로 볼 수 있느냐 이번 콘서트 했더만은 모르겠는데 티비에서는 안 하지 않나요? 티비에서는 안 한다고 들었어요 했습니다. 티비에서는 안 하는데 이 오티티에서는 안 한다는 얘기는 안 들으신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 십 분 안에 압축해서 임영웅 콘서트, 이때 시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곱 시 오십구 분 오십팔 분이네요. 일곱 시 오십팔 분에 건행하고 할 때 육만 이천 명, 그리고 일곱 시 오십구 분에 이렇게 비공개 동영상으로 딱 전환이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구티비 젊은 할배 오구티비였습니다.